아빠도 보고 있어, 도현아. 화이팅 해줘.
이제 결승전이 일주일 후에 또 열리면 여러분 그때도 응원 오시겠죠?
네.
그때 오면 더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네.
<laughs> 예, 지금 2021 ICOC 국가대표 국내 선발전 오늘 준결승전을 남겨두고 있죠. 예, 지금 장소룡 6단, 김경주단 이렇게 잘 하고 있는데요. 우리 대한장기협회는 1966년 한국기도원으로 시작이 됐죠. 그리고 지금 66년의 세월이 흘렀는데 그 한국 장기가 선배님들이 만들 때
다시 배우겠습니다.
소리가 나는구나.
조금 줄일까요?
네.
마지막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다섯, 여섯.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회복 시간 10분 남았습니다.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국 종료하겠습니다. 초에서 1.5점 이기셨습니다.
잘 됐습니다.
아, 약간 여기서 마포대였지.
그게 조금 저도 아쉬웠어요.
이 조를 주고 후가 넘어갔어요. 이렇게. 그랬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쫄깃쫄깃. 두 분 고생하셨습니다. 뭐 두 번까지 반복하시던데 장로님. 오늘 마포대가 시간 없어서 아까 조금 하신 게
네, 마포대.
포가 돌아갔었는데 괜찮았어요.
복귀할 수 있나?
복귀 제가
기기상이 죽은 게 진짜 아까웠어요.
어차피 시간이 있으니까.
이 천에 이쪽에서 이겨놨어.
산에서 기기상이 죽은 게 거기서. 맞아요.
끝까지 돌리고.
공 틀었고.
여기서 들었나 보네.
하프했죠? 하고.
찌르니까 옆으로 가고.
한 번 더 오니까 쭉 밑으로 포 잡으러 왔고 차로 지켰죠.
포 잡으러. 여기서 저는 이거 한 개 때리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아니, 가둘라 가도 잡으려고 그랬는데 이게
저는 여기 면포에서 포를 두 개를 써서 이거를 노리는 게 어땠나 이런 거 포를 이렇게 쓸어가지고 그거를 노리는 줄 알았거든요. 처음에 왔을 때. 그리고 여기 하면 그때 도망가는 그런 거를 봤는데.
아까 있잖아. 포가 여기 넘어오기 전에 이쪽에 여기 상이 나가서 포 못 오게 여기를 한번 먼저 갈겨주고 이쪽 졸 처리를 살리든지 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 이쪽 졸 주고서 포가 넘어왔어요. 자, 어떻게 됐나? 내들 차례인가?
네, 궁 틀으셨죠?
이거 궁을 내리면 안 되겠더라고.
네.
내리면 이거 죽여.
맞아요.
주고 이렇게 할 때 차가 이렇게 가. 안 돼.
그럴 수가 있구나.
트셔가지고.
네.
트셨고 여기서 올라온나?
그 다음에 한에서 못 떴지?
차가
차가 네.
아, 여기 대차하자고.
근데 대차는 너무 수가 낭비했던 것 같아요.
이거 했지. 이거 안 할 수도 없어.
네.
이게 대차가 조금 저는
되고 이제 궁을 내셨죠? 궁 내리니까 이거 이렇게 됐죠. 여기서 때리는 건 안 좋은 것 같아요.
못 때리잖아요.
때리면
네, 그래서 이렇게
네. 그래서 했고 거기서 여기로 오셨죠?
저기 그만하시고 다음 대국자.
예, 김을 가리렵니다. 예.
아, 내가?
네. 고단자시니까.
입단 안 했어요.
아마 입단 언제 했냐?
아마
아마는 조금 됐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게
초면은 네.
이분이
초.
자리 안
안 바꿔도 돼요. 안 바꿔도 돼요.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밖에 그만 떠들어 주세요.
여기를 계속 물고 늘어졌어야 했는데 여기서 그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거 내가 지금 밀리는 모양, 양마가 다 전진해 있어가지고 모양이 너무 안 좋았는데 처음부터
원래 좀 수만 잘 봤으면 밀리는 건데, 예.
네가 초반에 시간을 좀 쓰는 거기 있어.
예, 너무 여기서 먹는 것까지 보고 둔 거거든요. 이렇게 먹히는 것까지 보고 이걸 뚫으려고 한 거였는데,
그걸 또 다 보고 또 신기해 서로.
이게
이거 있죠?
잠깐 복귀 잠깐만 하고.
네.
잠깐만.
여기 있죠?
지금 나가니까.
고 나가.
지금 넘어가. 여기서
아, 장민근이 진짜.
그랬더니 제가 이렇게 썼나요? 아니면 이걸로 했는가 먼저?
아니요, 먼저 당겼죠.
아, 먼저 이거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아, 그래요?
네, 먼저 이걸로 하고 그리고 당겼죠?
아, 그래 하니까 어머, 예, 그죠? 그래서 이제
상이 나갔나 공을 틀었나 했죠. 상이 나갔던 거.
공이
네, 그래서 상이 나갔고 상이 나갔고 여기서 엄청 장고를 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네, 맞아요.
생각 많이 들었네.
아, 여기가 아니고 여기 넘겼을 때 장고였죠?
여기서 초반에 그죠?
이걸 여기서 여기 쓸었죠. 먹는 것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 있었는데 이걸
자꾸 내가 용경이 둘 차례인데 시간 왜 여기서
먹는 것 때문에.
양적
가고 있지
예,
걸릴까봐 이렇게 하고,
생각했다니까.
아니 그냥 이거 끼리는 것 때문에 그죠?
그죠?
쓸었고 여기서 넘겼죠.
근데 이거는 뭐 당연한 정수가 없고, 근데 여기서 양목.
예, 쓸으니까 제가 이 면상을 나왔죠.
근데 면상 나온 게 내가 볼 땐 이게
이거를 보면 이건 먹히는 것까지 봤거든요.
이거 죽는 거, 아, 봤어요? 그래요?
그래도 여기를 뚫으려고 이거 밀면은 뚫을 수 있겠다 싶어서, 예, 밀면은 뚫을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한 거거든요.
아니, 왜냐면은 면상하고 냅두니까
근데 그게 통했어요.
이거를 상으로 택하다가 상으로 치면 귀마 나오는 맛이 너무 안 좋더라고.
예. 그래서 또 먹으니까 제가 여기를 뚫었죠.
아, 이거
여기를 뚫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죽을 저도
사람 다 좋네.
승부하고 여기 바닥까지 갔죠.
이걸 근데 이거 받아왔을 때 내가 이렇게 했는데 이게 실수가 이게 돌아왔어야 돼.
바닥까지 수가
그냥 이거 못 먹어요.
이거는
이거 쉬우니까 못 먹어요.
응.
그래도 한번 이거 오죠.
먼저 하죠.
일단 오죠.
그럼 이거 하면은 이걸 뭘로 먹을 거예요?
그래도 상은 죽을 것 같아요. 상 차로 먹으면은 먹었죠.
차로 먹으면 당연히 이거고.
그래도 그러면 똑같은 모양이 나오겠죠.
또 아까 그럼 똑같은 값인데. 그렇게 되네.
그래도 상이 이걸 뚫으려고 여기를 주더라도 한 거예요.
아니요, 이렇게.
아, 여기겠죠? 이 상태로.
아까 그러니까 복귀하면 이거 돌아오고 차로 먹고.
똑같이 여기서 먹고, 아, 이게 돌았죠. 그 다음에.
아니, 이렇게 있고.
아, 예. 진짜 노련하다 용경.
그 다음에 돌지 않았나요? 한번 돌았어요.
아니, 먼저 돌아 입고 때렸죠, 이거는.
아, 돌았고 때렸죠?
그죠?
아, 그리고 밀고, 이제 제가 여기서 여기 나왔죠.
밀고.
저기서 수비를 저거를 저렇게 하네.
이거 먹으니까 이거 예.
그러니까 이게 안 되니까.
여기서 제가 이거가 실수 같아요.
이게 맞아, 이게 밀려 있고.
먼저 원래 그것도 해줬죠.
대차가 또
이것도 실수 같아요.
그래서 차가 여기 있었어.
아, 여기, 아, 제가 여기서 관계 실수 같아요.
아, 아직 안 나온다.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먹고 포 포장하고 포로 막으면 다시 원위치 하면 되는 거야.
거기서 여기서 좀
결승전 진출했는데 와, 오늘 아주 뭐 정말 한수 한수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우리 저 장기팬 여러분께 인사 말씀 한번 해주시죠.
아, 예. 아, 최영기입니다. 예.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결승 잘해볼게요.
<laughs> 자, 오늘 그 판 먼저 한번 좀 얘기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그 스톡피시를 연구한 우리 장민근 우리 아마님 만나서.
네, 여기서 저도 소문만 들었는데,
네.
아, 이게 확실히 장기는 꾸준히 두는 사람을 당해내지는 못할 것 같아요.
아,
저는 한 2년을 진짜 2년 만에 대회 나오고 장기를 접하게 되는데, 아, 이게 진짜 힘들더라고요.
네. 네.
<laughs>
오늘 그 이겼다고 했을 때가 어디쯤인가요? 졸이 들어와서 졸사대? 차가 빠지면서 좀 물어오는 수도 있었고 어디
초중반은 그렇게 제가 좀
그 상이 죽어서 좀 위태로웠죠?
아니요, 그냥 뒷상은 제가 어차피 죽이려고 하고 차를 가두려고 했는데 그 귀퍼가 귀마를 때린 게 참 잘 본, 상대가 잘 본 수 같고요.
그때 괜찮았어요? 죽으려고 했다. 아하. 아, 상대가 잘 본 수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예, 예. 차가 한번 빠졌다가 다시 들어간 거 조금 실수였죠.
아, 그거는 두 칸 빠졌다 간 게
예, 예, 예.
그러니까 원래 한 칸을 덜 갔어야 되는데, 예, 근데 빠지고 나서 보니까 막아 있는 거예요.
한 덜 갔어야 되는데. 예. 예. 막아있어. 내가 그 못 본 것 같아 그랬더니 역시.
예, 맞아요.
<laughs> 예, 그나저나 정말 축하드리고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자, 결승전에 이제 우리 정말 김경중 명의국수를 정말 만나게 됐는데 뭐 어떤 작전으로 만나게 됐는지 한번 일주일간 기간이 좀 있죠?
네. 아, 제가 감히 뭐 작전이랄 것도 없고요.
예.
그냥 저 이제 국수님 안 지가 한 15년 넘었는데 처음 장기를 두는 거거든요.
예. 아,
뭐 온라인이든 어디서든.
그렇죠. 예. 예, 예, 예.
뭐 두는 자체가 영광이죠. 영광이고 뭐 한 수, 한 10수 배운다는 마음으로 뭐 2대0 뭐 각오하고 있지만 뭐 예, 잘 준비해서 비등하게 지더라도 이쁘게 지는 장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열습에 온다. <laughs> 예. 예, 좋은 대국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뭐 아주 저기 많은 분들께서 축하드린다고 정말 결승전 무대에 올라간다는 거 꿈의 무대잖아요.
네.
또 일단 국가대표 마크도 달았겠다.
네, 그렇죠.
예, 정말 축하드리고요.
네. 네.
자, 다시 한번 우리 애청자분들 저기 다음 일요일 날 만나게 되잖아요.
네.
예, 인사 한번 다시 해주시죠. 예.
아, 예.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멋진 대국 기대된다고 축하드린다고. 예.
이윤호님, 오현명님, 예, 감사합니다.
예.
김희관님 감사드리고요.
오늘 4등 상금 0원인 거고 3등 상금이 60만 원인 거고.
시간이 아니구나. 그러고 보니까.
2류에 2류에.
맞아요, 맞아요.
들어와야지. 없어요, 없어요.
<laughs>
오케이는 들어와야죠.
뭐 구색이라도 갖춰드려.
이 정도면 들어와야 돼.
야, 그걸 역전하네.
진짜 노련해.
초가 엄청 잡았었는데.
아, 역전이었어요?
완전 역전이었어요.
기물상에 그렇게 차이 안 났는데 형태가 초가 훨씬 좋았어. 근데 난 이 사람이 그래도 이 사람이 노련함으로 좀 뭔가 내지 않을까 이 생각은 했어.
야, 딱 임원 됐을 때 초가 있다 딱 생각했었는데 어느 순간에 풀렸어.
좋습니다. 아, 오늘 여기서 이 상까지 잡고 참 좋았었는데.
예. 엄청 유리했던 것 같은데.
그러게 말이에요.
병을 면상하면서 저를 죽이고 이쪽을 자진을 뚫려고 우진까지 뚫으려고 엄청 장구 끝에 그 수를 본 거거든요.
네. 네. 오히려 이 마가 이쪽으로 진출한 이 마의 태강로가 좀 흔들려가지고.
마가 맞아요. 이쪽을 계속 공략을 했었어야 했는데 후퇴하고 후퇴하다 보니까 자기 진영까지 복귀한 게 진짜 좀 아쉽네요.
뭐 다음 또 많은 응원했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네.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한데 감사합니다. 다음에 대회 때는 진짜 더 좋은 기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난 이번에 나를 꼭 올라가서 우승까지 할 줄 알았어요.
네. 예.
그래서 내가 좀 진 것도 좀 약간 위로가. <laughs>
시간이 쫓기다 보니까
네, 시간을 좀 상대보다 좀 빨리 좀 절반 이상 먼저 쓰면서.
네, 제가 초를 잡고 너무 장구를 했죠. 수를 내려다 보니까 엄청 장구를 했는데 그게 좀 실수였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번에 스토핏이라는 것도 많이 알려주고 네, 정말 1위의 수학과 학생으로서 네, 좋은 모습 보여준 것 같아요. 네, 오늘 뭐 한 판 뭐 졌지만 또 다시 뛰면 또 이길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뭐 실수가 뭐 실수할 수 있고
시간이 변수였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네, 제가 좀 더 생각을 많이 했을 그 시간 배분을 잘 했었으면 어떻게 됐을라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장팬 여러분에게 많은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뭐 하고 다음에 또 만날 날을 기약하면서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시죠.
다음에는 또 다음 대회 때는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진짜 응원 감사합니다.
장기 모임의 수원 장사모 많은 분들
누군지 모르겠. 아니 내가 맨날 이걸 뭘 고르면 오른손을 맨날 찍으면 맨날 오른손에 산이 나와요. 그래서 산을 보고 금방 오른쪽 고르면 맨날 산 나오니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거예요. 저거 이기다가 저거 졌다가
계속 점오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다 나중에 이제 점점 더 극복하고 나서부터는
젖샘 뺏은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저는 계속 더 많이면은 점오 지고 상졸대 한 걸로 생각해서
상졸대
점오 유리하시다가
내가 계속 점수는 이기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점수가 어떻게 되냐면 55 대 53이 됐었어요. 그럼 1.5 더해서 54.5고 55잖아요.
그렇네.
0.5점 주는
그까지 모르겠다.
야, 넌 어떻게 그 차 주는 것도 못 가니?
그거는 마지막 말을 죽는 것까지 보고
마지막이니까 그냥 그렇게.
나 진짜 마지막에 막 때렸잖아요.
졌어요.
그 차 죽는 게 모르고 그냥 막 때려서 막 없애고 그냥 기물로 이기다 했는데 때려 보니까 이게 마장이네.
어쩔 수가 없죠.
아, 나는 말로 진짜 몰랐는데.
말 죽자마자 말 죽자마자 봤어요. 근데 어쩔 수가 없죠. 거기서 그냥 네, 못 보길 바라야지.
못 보길 바라야지.
거기서 밀릴 수밖에 없으니까.
야, 민근아, 너 부캐 빨리 그 아이디 하나 만들어가지고 천년 들어와야 돼. 천년 들어와야 돼.
저보다 프로 입단해, 프로 입단해.
입단하고 딱 빨리 들어와야 돼, 천년.
너무 귀엽다.
알았지? 너 부캐 만들어가지고 들어와.
아, 너무 일찍 떨어져서 아쉽잖아요.
아, 너무 아쉽죠. 복귀 한 10번 한 것 같은데.
저도 그날 집 들어가서 아, 새벽 5시까지 복귀를 하고.
복귀 한 10번 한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의도를 하면은 안 좋고 의도 안 하면은 오히려 잘 풀렸어요. 의도를 하는 게 초반에 그 포로 병 때렸다, 때렸잖아요.
네. 그거까지 봤어요.
그러니까 그걸 내가 의도한 건데 이게 두고 나니까 이게 가운데 놀던 포가 귀포 그냥 귀마 자리로 오니까 둘러오니까 아차 싶었어요.
그게 진짜.
그때.
거기서 됐다 싶었.
다 털리는구나 싶어요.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어우, 좋은 공격했다.
아, 도인님은 갔나? 도인님 갔어요? 갔나 보네. 자, 가만히 있어봐요. 자, 여러분 잠시 요 지금 말씀 끝나고 바로 저기 교육할게요. 네. 이분
그냥 일주일 동안 기다려야지.
자.